자, 이제 마지막 남았죠? 행복을 하려면 아마 목탄이 필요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맞지? 넣어주면 어 슬픔의 영혼. 전 슬픔의 영혼입니다. 저희 세계에서 저를 도와주실 수 있나요? 도웁, 도웁, 도웁시다. 감사합니다. 절 따라서 저희 세계로 오세요. 자, 행복한 시작. 음, 가봅시다. 어, 주민은 달마다 행복을 필요로 하고 행복을 얻지 못하면 주민의 악마들이 나타난다. 오케이. 이거 토마토를 먹을 걸 못 파니까. 어? 책! 아, 책이 나오는구나. 그냥 책 읽기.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 아, 이러면 행복이 나오나 보다. 그냥 책을 읽으면? 아, 자, 새로운 퀘스트 열렸고요. 사람들의 행복 유지하기, 모든 행복팩 잠금 해제하기, 아, 밀가루 만들기. 어? 슬픔 한 개 보유, 슬픔 다섯 개 보유, 슬픔 열 개 보유. 일단 이거 하자. 아, 밀가루, 밀이랑 주민, 그리고 선술집, 행복이랑 판자 두 개. 아, 음식을 행복으로 바꿈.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요거 먼저 해줘야겠다. 아, 이거 어, 이렇게 먹겠네. 행복. 다음 달 행복. 아, 이게 행, 행복이 되게 어렵다. 소울푸드 한번 해볼까? 일곱 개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밀가루 반죽. 아, 자선단체. 아, 자선단체로 행복을 조달해야 되는구나. 코인, 벽돌 주민. 벽돌 주민. 오케이. 아, 됐다. 그리고 목재 하나 팔아서 넣으면 되지. 그럼 칠십 초. 아, 딱 되겠다. 다행이다. 일단 행복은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어, 왔다. 와, 잠깐만. 근데 이러면은 행복이 부족한데? 이게 주민이 는 게 좋지가 않아. 팔아서 사 코인 해주고. 샘이 나왔네? 음, 밀은 아껴야 돼. 잠깐, 밀이. 아, 밀가루. 어, 밀가루 만들었다. 행복한 동물들. 밀가루 반죽 만들기. 밀가루가 두 개 필요하구나. 물이랑 같이. 오케이. 이거 토마토 지켰다. 아, 어, 뭐야? 슬픈 일이 벌어지려고 아니다? 슬픈 이벤트? 뭐야 이거? 두 명 두 명마다 슬픔 한 개를 만듭니다. 아니 이건 또 뭐여. 밀가루 나오고, 아 됐다. 밀가루 반죽 됐다. 밀가루 반죽 완성됐어. 행복한 결말. 어, 빵 굽기. 슬픔의 저주 풀기? 소울푸드 요거가 중요한 것 같은데? 빵 있다. 오븐. 오븐에다가 밀가루 반죽을 넣으면 되는구나. 그럼 오븐이 필요하겠네. 아, 오븐은 모닥불과 벽돌이 필요합니다. 모닥불은 가지랑 부싯돌이 필요하고요. 슬픔이 생겼어. 아, 잠깐만. 아, 이러면 또 슬픔, 아, 이렇게 하고 칠십 초. 음, 안 돼. 지금 당장 만들어야 되는데? 이번 거는 그냥 감내해야 되나? 행복 하나, 아. 어, 뭐야. 십 초 남음? 지워지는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나-, 나누면? 아, 그러네. 아, 안 되겠다. 그냥 감내하자. 이건 어쩔 수 없다. 일단 최단, 어, 최대한까지 달려가자. 악마가 나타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일부 주민은 해-, 충분한 행복을 얻지 못했습니다. 떴어. 구울. 아, 싸우자. 귀신 들린 영혼. 전투 레벨 십이. 이, 이기긴 하겠다. 체력도 상대가 적어가지고. 어, 잠깐, 출혈! 뭐야 이거. 아, 이 초마다 십 초 동안 피해를 줌. 큰일 났다. 지금 죽겠는데? 아, 끝난 건가? 아, 끝났구나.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휴. 오케이, 모닥불 됐고. 그 다음에, 어, 됐어. 오 분 만들기. 오 분. 오 분에다가 빵 굽기. 아, 실수로 음식 팔아버렸어. 빵 만들었다. 선술집 건설하기. 어, 이렇게 하면 선술집 건설 되죠? 판자 두 개, 행복 하나. 오케이, 선술집 완성. 음식을 행복으로 바꿔줌. 아, 이렇게 밥 만드는 거 어렵지 않다. 요거 행복 해주고. 어? 아, <laughs> 아이씨, 줄이 느는구나. <laughs> 오케이. 아, 근데 이거는, 어, 충분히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주민이 오면 그 주민은 계속 행복만 만들고 있으면 돼. 어렵지 않아? 어, 아, 이제 됐다. 이제 거의, 어, 힘든 구간 다 넘긴 것 같아. 아니, 샘이, 샘이 나와야 돼. 오, 잠깐만. 슬픈 영혼, 마을을 행복하게 잘 유지하고 계시네요. 행복을 더 모은다면 저주를 풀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됐고, 아, 드디어 이제 요거 하나 뽑자. 와, 행복한 동물도 한 번도 안 냈네. 소, 아, 가축우리. 또 이렇게 딱 나와주네. 코인 모아서 행복한 결말 하면 될 것 같은데? 기다려봐. 행복한 결말. 됐어. 체험형 동물원 가축우리. 아, 이 위에 있는 동물들의 행복을 생성합니다. 와, 동물들의 행복도 만들어내? 와, 미쳤네. 가축우리를 만들어야 돼. 가축우리를 만들려면 판자, 목재, 철개? 갑자기 철개를 만들어야 되네. 와, 이거 철- 철개까지 돌아가라고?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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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축 우리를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구나. 가축 케이지만 만들어도 됐었네. 아, 이런. <laughs> 돌아갔네. 아, 이미 만들었어. 아이, 근데 이미 만들어버렸어. 철개, 목재, 판자. 오케이. 아, 이미 만들어버렸어. 됐다. 드디어 가축우리 만들었어. 가축우리에다가 토양. 토양을 섞으면 체험형 동물원이 됩니다. 됐다. 체험형 동물원. 위에 있는 모든 동물들 행복을 생성합니다. 구십 초. 아, 얘, 얘 동물들이 이제 그걸 찍어내는 건가? 행복을? 뭔가 행복을 열 개 모으면 뭐가 될 것 같지 않아요? 아, 어, 세 장. 맞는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이 저주를 제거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냥 갑자기 얘가 나타나서 알려주네. 희열 세 개를 슬픔의 저주와 결합하세요. 아, 여기 그것에 대한 아이디어입니다. 아, 그냥 갑자기 그냥 냅다 알려주네. 자, 저주 풀기, 희열. 아, 행복 열 개가 필요하구나. 맞네. 열 개가 맞긴 맞았어. 그냥 행복 그냥 다 계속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주구장창. 행복도 뭐 쉽게 깨겠다. 봐봐, 열 개 되잖아. 와, 묻혔다. 열여섯 개야, 행복이. 슬슬 이제 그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슬픔 열 개 보유. 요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음식을 열 개 파는 거지. 아, 열 개, 이렇게 하면 그냥 열 개 되네? 이렇게 해서 그냥 요거를 팔면은 오케이. 슬픔 열 개 보유하기. 아, 그럼 다시, 다시 슬픔 다시, 아니, 행복을 다시 만들어야 되네. 주고, 해주고, 넣어주고. 아, 열 개 금방이네.
희열. 와, 강렬한 흥분과 행복의 감정 혹은 상태. 요게 세 개 있으면 된다는 거지? 자, 두 번째 희열 완성. 자, 세 번째 마지막 희열 완성. 됐다. 슬픔이잖아. 아, 슬픔은 그냥 음식 하나 팔면 되죠. 빵 하나 팔면 슬픔. 어, 뭐야. 아, 슬픔의 저주구나. 슬픔의 저주 희열 세 개. 찻, 찻, 찻. 슬픔의 저주 푸는 중. 아, 이제 행복도 깼다. 슬픔의 저주를 풀었습니다. 저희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당신의 세계로 돌아가셔도 됩니다. 어, 다시 가져오고 싶은 것을 제외해 놓으세요. 그럼 제가 다시 가져다 드릴게요. 자, 떠납시다. 빡. 오, 이제 끝났어. 샤먼 만나기, 어둠숲. 이거 어둠숲도 Crused World의 디엘씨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요거는 다음에 해봅시다. 좋아요. 어, 뭐냐, 뭐지?